얘가 좋을 것 같은데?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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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빼고 얘랑 얘랑 얘. 아니 빼. 얘. 됐어. 좋아. Ready, set, play. 뭐야? <clears throat> 아, 깜빡하고 있었어. 아, 버섯. 깜빡했다. <clears throat> 무럭무럭 자라거라.
Are coming. Brains.
나나나나나. 좋아요. 차곡차곡.
Brains. Brains.
이 시간에 먹는 거 너무 자랑하지 마세요. 매니저의 분노를 살 수가 있습니다. 소화시키고 오시라고 하네요. 이 야심한 시간에 먹는 걸로 자랑하면은 모두의 분노를 사게 됩니다. 돈 먹고 두 줄 됐다. 푸, 푸. 귀엽죠? 이거 되게 귀여워. 푸, 푸. 어우, 갑바 나왔다. 갑바가 나와버렸네. 괜찮겠지? 일단 얘로 몸빵을 좀 하고 감자를 두고 만초님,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먹는 거 자랑하지 마세요. 그것도 어떻게 보면 침묵침묵질이잖아요. 특히 이 야심한 시간에 그렇게 얘기를 하면 다른 사람의 분노를 산다니까.
Brains.
그런 얘기는 사연 게시판으로 쓰라고. 왜 쓰라는 곳에 안 쓰고 항상 채팅방에 쓰는 거야? 말을 안 들어, 말을.
Brains.
실시간으로 그거랑 무슨 상관이죠? 그냥 쓰면 되지. 그건 핑계인데? 저도 굳이 만초님의 사연을 굳이 안 받아도 돼요. 누가 쓰랬남? 채팅방에 쓸 바엔 사연으로 올리랬지? 나왔다. 특히 지금 다이어트하고 있는 예민한 매니저분이 계시는데. 750원. 이게 뭔 뜻이지? 쓰라고 아니면 안 쓰라고 그 얘기 같은데 아닌가? 그냥 yes 하죠. 못 알아들 땐 yes 하는 게 낫죠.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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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됐어. 아, 저 무덤 다 먹어야 돼. 아, 상상하기 싫어.
The zombies are coming.
아, 70원. 버섯이 무럭무럭 자라줘야지 빨리 없애고 빨리 저기 하는데. 드디어 이제 무덤을 없앨 수 있는데요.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할게요. 이거를 없애는 동안에 좀비가 근처로 오면은 도루묵이 돼요. 돈을 날린다고 하죠. 그러니까 상황을 봐서 조심하게 해야 돼요. 돈이 있다고 해도. 세우고. 힘내라 힘, 힘내라 힘. 돈을 좀 벌려면 3줄 이상 해야 되겠는데. 일단 막 이렇게 가까운 것들부터 없애야죠. 오, 먹어. 야무야무. 이거 되게 귀엽지 않아요? 야무야무. 먹었다. 골드 먹고, 돈도 얻고. 없을 때 빨리 먹어야 돼. 이제 끝에 게 중요하죠. 없을 때 빨리 먹어야 되니까. 철거를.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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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안 돼. <laughs> 됐다. 살았다. 먹어. 빨리 먹어. 빨리, 빨리, 빨리 먹어야 돼. 빨리 먹어. 됐어. 됐어. 좋아. 아주 여유롭군요. 이제 풀을 설치를 해보죠. 마지막. 이거 이제 막 생기는 거 알면은 없으면 막 좀 답답해요. 빨리 없애고 싶고 막.
여기 설치해주고, 여기도 하나 감자 올려주고. 아, 장대 나왔네. 장대가 나왔으니 푸로 2개. 아, 돈! 아, 내 돈! 아, 내 돈! 내 피 같은 돈! 없애고. 빨리 뱉어. 감자 3개. 돈, 내 돈. 좋아, 여유로워. 그리고 그 무덤을 안 없애면은 그 무덤에서 또 좀비가 나와요. 이미 보셔서 알겠지만 돈 먹고. 좋아, 넌 세 줄이다. 거품밖에 안 보여. <laughs> 버블버블 샤워. 방패 나왔네. <clears throat> 와, 방패가 같은 라인에 또 나와? 야, 이건 아니지. 그건, 야, 사기지. 마지막이다. 돈, 내 돈. 여기다가 넣고. 장대가 또 나오네. 이런 쉣. 좋아, 푸들이여 힘내라. 푸들이여 힘내라. 됐다.
이건 뭐지? 선택하라는 건가? 아, 손 시려. 날씨가 벌써 추워져가지고 벌써 손이 차갑네. 그나저나 이건 뭘까? 네, 푸우가 많으니까 그만 깨자. 견해를 한다고? 당연히 식물이지. 아, 사전인가? 필요 없어. 다 알아. 지금까지 봐왔는데 그걸 모를 리가 있나. 야, 왜 때려? 야, 왜 때려? 야, 왜 때려? 왜 때려? 왜 때려? 왜 때리냐고? 아야? 그 두더지 게임같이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? 이렇게 콩콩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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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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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너희들은 서지도 못하고 죽게 될 것이다. 야, 얍. 네, 이제 나중에 좀 막 여러 마리 나올 땐 못해요. 여러 마리가 갑자기 확 나올 때 있어. 내 기억으론 그래요. 봐봐. 그러니까 마우스가 잘 되는데 마우스가 좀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. 그래서 이 묘지를 없애야 돼요. 안 돼. 아, 이거 진짜 어렵네. 없애. 없애. 됐어. 없애고. 아, 가까운데 또 나오네. 야, 달린다, 달려.
야, 달린다. 안 돼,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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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